네. 서인영 씨의 웃기셔. 저기 나가셔서. 네, 웃기셔부터.
저기서요.
웃기셔부터.
웃기셔부터 합니다.
네.
서인영 씨. 아유, 서인영 씨.
아, 등이 포인트네요.
이뻐요.
아유, 고든 다리 하면.
너무 이쁘다, 서인영.
뭐, 그렇죠.
신발이 포인트입니다, 또.
아, 신발이 포인트.
아, 이뻐요.
아우.
보면대 좀 놔주세요, 저기 보면대. 예, 그냥 악보를 거기다 놓고 보면 돼.
아, 그쵸? 예. 아, 예쁘다. 공주 같다.
어.
예, 숲속의 땅을 살아가는 것 같아요.
<laughs> 아, 진짜 숲속의 땅은 미래를 보고 사지 않은 이상은 힘든데요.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서인영의 웃기셔!
O X O. 넌 너무 봤어. 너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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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웃음이 황당이면 누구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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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쩔쩔매는 이모 보내는 이모 겁없이 덤볐던 거니 황당해. 하필 왜 둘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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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깜해. 아니 좋아 둘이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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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온 거니 바람나니 딱 걸렸어 넌. 너 몇 번째 명째 그래도 그랬니. 참 웃기셔. 그만 웃겨줄래. 잘할 때 알아보셔줄래. 참 네가 뭔데 뭔데 내게 이러니. 화가 나 꺼질래. 그만 꺼져줄래. 비킬래. 내 앞에 네가 지켜 이제 끝이야. 한마디로 말해 say goodbye. 넌 너무 어리다고 철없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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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다고 친구들 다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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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릴 때도 내 운명은 너라 믿었어. 너 몇 번째 명째 그래도 그랬니. 참 웃기셔. 그만 웃겨줄래. 잘할 때 알아보셔줄래. 참 네가 뭔데 뭔데 내게 이러니. 화가 나 꺼질래. 그만 꺼져줄래. 비킬래. 내 앞에 네가 지켜 이제 끝이야. 한마디로 말해 say goodbye. XOXO 매달려봐도 울어도 네 엄마처럼 다 용서할 줄 알았던 거니. Oh no.
다 거짓말. 내 말 들어줄래? 딱 한 번 그냥 넘어갈래. 어쩜 아직 너를 사랑하나 봐. 이런 날 사랑해. 내게 말해줄래? 네 거야. 난.